그러니까 여러분, 오늘 본문은 단순히 초대교회 갈등 해결 이야기가 아닙니다. 이 말씀은 오늘 우리 교회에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여러분, 교회는 언제나 성장의 고통을 겪습니다. 우리 아이들이 자랄 때 우리 부모님들이 많은 고통을 겪는 것처럼 교회도 성장한 아픔과 고통을 겪습니다. 때로는 불평도 생기고 갈등도 있고 조율해야 될 문제들도 많이 생깁니다. 그런데 그럴 때 정말 중요한 건 그 어떤 상황에서도 저와 여러분이 모두가 성령님 의지하는 겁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성령님 의지하는 교회가 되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시나요? 첫 번째로 중요한 건 복음을 올바로 전하는 겁니다. 여러분, 복음을 올바로 전해야 교회 다니는 한 분 한 분 안에 누가 오실 수 있을까요? 성령님이 오실 수 있잖아요. 복음을 똑바로 전해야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임하십니다. 그래서 성령님 의지하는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일, 첫 번째 중요한 일은 복음을 똑바로 올바로 전하는 겁니다. 그리고 그렇게 성령님을 모셨다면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말씀 올바로 전하고 나누는 겁니다. 성령님 모신 사람들에게, 성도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그냥 말씀 그대로 전해서 그 말씀만 따르게 하면 누가 일하실까요? 성령님이 일하십니다. 그럼 여러분이 정말 구원 받으셨으면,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계시면요, 그냥 성령님 도와주세요, 성령님 역사해 주세요, 제가 성령님이 기록한 하나님 말씀 잘 따라가겠습니다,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말씀 그때그때 잘 따라가시면 됩니다. 저와 여러분 그렇게 말씀에 순종하면서 간절히 성령님 의지하면 성령 하나님께서 이 모든 놀라운 일들을 우리 가운데 이루어 가십니다. 그 시작이 무엇이냐면 온 교회가 기쁨으로 하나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성령님이 임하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자라갑니다. 우리 교회 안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자라가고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 안에도 무엇이 자라간다고요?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님의 역사로 자라갑니다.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영혼들이 구원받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정말 오늘 말씀 묵상할 때 우리 다산 성서침례교회가 누구보다 성령님 의지하는 교회가 되기를, 그렇게 성령님이 역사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.